아, 표정이 기뻐 보이십니다. 자, <laughs> 경기 내내 긴장감이 넘쳐 보여셨는데 일단 지금 좀 소감이 어떠신지 들어보고 싶은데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네. 일단은 너무너무 기분 좋고요. 뭐 선수들이 너무 고생한 바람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예. 오늘 경기 승리가 정말 중요했고 특히나 제주 삼다수의 4시즌 만에 정규리그 1위에 성큼 다가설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. 좀 오늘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과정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.
오늘도 뭐 어제와 그제와 같은 경기 내용으로 좀 그 패턴으로 좀 우리가 훈련을 했기 때문에 뭐 별 다르게 뭐 주문은 하지 않았습니다. 그냥 선수들 뭐 컨디션에 따라서 그 경기력이 나오기 때문에 뭐 랜시가 어느 정도 완벽하게 적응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예.
네, 고광엽 감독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무튼 이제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자꾸 변화를 아주 좋은 입장에서 됐던 것 중에 하나가 공격 전환, 수비 전환, 이 전환에 대해서 바로 수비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이어서 이어서 잘 되는 것 같아요.
네, 예, 맞습니다.
예, 그래서 공격 전환과 수비 전환에 있어서 선수들이 유기적으로 잘 돼서 결국 수비가 되니까 공격이 되는 거거든요.
네네, 맞습니다.
네, 그래서 고광엽 감독 다음 또 경기에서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예.
네.